이 영상을 통해서 바르셀로나가 강한 이유, 티키타카는 왜 바르셀로나만 가능했는가라는 질문을 원리로 여러분들께 쉽게 풀어드리려고 합니다. 축구의 모든 전술은 개개인들이 볼 관리가 가능할 때 실현됩니다. 즉, 전술을 이해하는 것보다 볼 관리를 잘하는 것이 더 우선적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하지만 대부분 팀들은 볼 관리를 잘 해내는 것보다 감독의 전술을 이해하는 것이 더 우선적이어야 한다는 고정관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감독의 전술을 실현하려면 볼 관리가 필수적임에도 불구하고 말이죠. 지금부터 축구를 잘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볼 관리를 잘 해야 되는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볼 관리 없이는 그 어떠한 공격 전술을 완성시킬 수 없고 만드는 것조차 불가능합니다. 볼을 관리할 수 없다는 것은 볼을 가질 수 없다는 것입니다. 볼이 자신에게 없으면 슈팅, 킥, 패스를 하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우리는 슈팅, 킥, 패스, 컨트롤 등 이러한 것들을 기본기라고 여기며 기본기에 매진합니다. 볼 관리 능력은 생산 수단이고 볼 관리로부터 할 수 있는 것들은 생산물입니다. 생산 수단이 없으면 생산물이 존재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생산물과 생산수단 둘 중 하나를 선택하라고 한다면 무엇을 선택하시겠습니까? 볼 관리를 잘 해야 되는 이유를 이해했다면 볼 관리를 어떻게 잘할 수 있을까라는 질문을 갖게 되는데, 볼 관리는 드리블의 원리로만 설명이 가능하고 실행이 가능합니다. 저는 드리블의 원리 외에는 존재하지 않는다고 확신합니다. 팀에 볼 관리를 잘하는 선수가 많을수록 더 고차원적인 전술을 구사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 축구 관계자들은 바르셀로나가 어떤 전술을 구사하는지 아는데 왜 바르셀로나처럼 구사하지 못했을까요? 저는 그 전술을 부담할 수 있는 능력이 부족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바르셀로나는 볼 관리가 가능한 선수들이 다른 팀들에 비해 월등히 많았고 볼 관리보다 더 고차원적인 공격적인 드리블이 가능했던 선수들이 많았습니다. 공격적인 드리블이 가능했던 선수들은 이니에스타, 네이마르, 메시입니다. 전술은 감독마다 시대마다 다르고 여러가지입니다. 모든 전술을 이해하는 것보다 모든 전술을 실행할 수 있는 그릇이 먼저 되어야 함은 그 누구도 부정하지 않습니다. 전술의 장점보다도 자신의 기량으로 어느 전술까지 실현할 수 있는지 아는 것이 중요하고, 이것보다 모든 전술을 실현할 수 있는 상태를 만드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전술을 이해하더라도 실행하는 것은 개인 능력이기 때문입니다.
바르셀로나 전술이라고 하면 모두 티키타카를 떠올립니다. 티키타카란 패스로 상대 수비진을 뚫는 전술을 말합니다. 그래서 많은 지도자들이 티키타카를 전술로 삼고 티키타카 전술을 실현하기 위해 패스 훈련을 단행했습니다. 그러나 바르셀로나처럼 완성할 수 없었습니다. 왜 실현하지 못했을까요? 제가 이미 말씀드린 것처럼 패스란 자신이 볼을 가지고 있을 때 가능합니다. 자신이 볼을 지킬 수 없는데 어떻게 패스가 가능할까요? 결국엔 그들이 실현할 수 있는 티키타카란 팀 동료에게 책임을 전가하는 패스로 전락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계속 패스를 하는데 계속 상대 수비수에게 압박을 당하게 되고 패스를 받은 동료 또한 볼 관리를 할 수 있는 능력이 없기 때문에 볼을 상대에게 뺏기게 된 것입니다. 우리들은 항상 패스를 무조건적으로 빨리 해야 된다고 말합니다. 왜 패스를 빨리 해야 될까요? 상대에게 압박을 당하기 때문에 패스를 빨리 하라고 합니다. 이번 시간만큼은 다른 관점으로 생각해 봅시다. 만약 개개인들이 압박을 풀어낼 수 있는 능력이 있다면 급하게 패스를 할 필요가 있을까요? 답은 no입니다. 패스만으로 티키타카를 가능하게 했다면 모두가 가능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모두가 불가능했던 이유는 패스만으로 실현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결론은 티키타카를 완성시키는 것은 개인 능력, 즉 볼 관리 능력입니다. 드리블의 모든 것은 눈에서 시작됩니다. 드리블 레슨 케이에스에이치는 스피드, 밸런스 같은 피지컬이 아닌 볼 감각 같은 기본기도 아닌 수비를 볼 수 있는 눈을 가르쳐드립니다. 축구를 잘하려면 상대 무게중심을 분별할 줄 알아야 되기 때문입니다. 개인의 볼 관리 능력보다 고차원적인 것은 다수의 선수들이 볼 관리 능력을 가질 때 가능하고 이보다 더 고차원적인 것은 드리블의 원리를 이해한 조직일 때 가능합니다. 티키타카는 왜 바르셀로나만 가능했는가? 두 번째 시리즈에서 바르셀로나의 티키타카를 원리로 풀어드리겠습니다.